몇 시간 전. 아, 저 미친놈. 오늘 내가 반드시 현장을 잡고 만다. 내가 이날을 위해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아, 이상하다. 오늘따라 왜 누가 뒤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아무도 없네. 기분 탓인가? 저 미련 곰탱이가 바람을 피더니 오감이 튀었나? 저 인간은 왜 하필 바람이 나도 이 꼭두새벽에 산에서 나냐고. 뭐야, 벌써 와 있었어? 하여간 완전 날다람쥐라니까. 그래, 어젠 나도 정말 짜릿했어. 이게 도대체 몇십 년 만에 느껴보는 감각인지. 저, 저 더러운 것들, 어휴, 어딜 세상 부끄러운 줄 모르고. 오늘부로 니들 불륜도 끝장이다. 야, 김덕배. 아, 여, 여보. <laughs> 당신이 여길 어떻게. 너 내가 드디어 잡았다. 네 놈이 새벽마다 기어나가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솔직히 말해. 그간 나한테 뭘 먹인 거야? 에, 여보, 당신 지금 뭔가 단단히 오해를. 니들은 바람나면 어디 학원이라도 다니니? 어떻게 레파토리가 똑같냐? 오해는 무슨? 진정하고 내 말 좀 먼저 들어봐. 내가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네가 준 차만 마시면 잠이 쏟아지질 않나. 새벽에 기어나가서는 맨날 땀범벅이 돼서 집에 돌아오질 않나. 어디 어떤 년하고 바람이 났는지 그냥 쌍판 좀 보자, 어? 여보, 당신 지금 완전 잘못 짚었어. 비켜, 도대체 어떤 년이야? 어떤 년하고, 이씨. 이, 형님, 동서? 니들 미쳤어? 니들 정말 인간이 아니구나. 여보, 그거 아니야. 아니라고. 이것들이 내가 오늘 가만히 안 둬? 야! 씨! 아, 여보, 아우, 머리, 내 머리카락! 네가 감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삼십 년 전. 아니, 무슨 놈의 맞선을 산에서 봐? 내가 살다 살다 이런 맞선은 또 처음이네. 저, 안녕하십니까. 강미화 씨 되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선보러 나온 김덕배입니다. 그런데 저보곤 편하게 입고 나오라고 하시더니 지금 본인은 옷을 그렇게 입고 나오신 거예요? 아, 네. 저, 제 차림이 혹시 무슨 문제라도.
아니, 누가 산에 오르는데 그렇게 칼각으로 다린 와이셔츠를 입고 와요. 아, 저, 저는 이 차림이 편합니다. 저기요, 아시다시피 전 오늘 아버지 때문에 억지로 나온 거예요. 대충 시간이나 때우다가 갈 거니까 너무 애쓰지 마세요. 네? 아버지 성화 때문에 나온 거라고요. 아, <laughs> 그러시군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여기까지 나와주셨잖아요. 부탁드렸던 대로 옷도 편하게 입고 와주셨고요. 미화 씨는 듣던 대로 정말 좋은 분 같으십니다. 네? 아니, 뭐, 그거야 뭐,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쪽이랑 만나보라고 워낙 성화를 부리시니까 제가 별 수 있나요? 그러셨군요. 마음에 없는 자리에 나와주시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죠. 아버님께서도 늘 미화 씨가 마음이 깊고 착하다고 자랑하셨어요. 저희 아버지께서요? 네. 딸들 중에서 제일 아끼시는 딸이라고. 그래요? 저희 아버지는 워낙 엄하셔서 저한테 그런 얘기는 한 번도 해주신 적 없으신데. 그럼 제가 오늘 산 올라가면서 아버님께서 하셨던 미화 씨 자랑이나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떠십니까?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소득이네요. 저기, 미화 씨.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압니다. 하지만 인생은 삼세 번 아닙니까? 네? 저와 딱 세 번만 만나주십시오. 그 이후에는 절대 귀찮게 하지 않겠습니다. 음, 알겠어요. 네? 그렇게 하자고요. 본인이 그러자고 해놓고 뭘 그렇게 놀라요? 몇 달 후. 덕배 씨는 왜 우체부가 되신 거예요? 세상에 직업도 많은데. 사람들이 기다리던 소식을 전해주는 게 좋아서요. 네? 저희 아버지께서는 제가 어릴 때 아주 멀리서 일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어머니 동생들이랑 아버지 편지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지 우체부 아저씨만 봐도 가슴이 설레었어요. 저도 사람들에게 그런 존재가 되고 싶더라고요. 음, 낭만 있으시네요. 뭐, 그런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아니, 뭐, 처음엔 좀 엉뚱한 사람 같았는데 볼수록 순수하고 괜찮은 사람 같아서요, 덕배 씨. 저기 미화 씨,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잠시만요. 아, 이상하다. 여기 종이에 써왔는데.
네? 대체 뭘... 아, 저 찾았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미화 씨, 미화 씨가 바로 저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네? 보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 존재요. 미화 씨가 저 멀리서 걸어오실 때 그림자만 봐도 제가 얼마나 심장이 뛰는지 모릅니다. 네? 꼭 기다리던 편지를 받는 것처럼요. 미화 씨 모습만 보이면 심장이 떨립니다. 이런 감정은 어릴 때 우체부 아저씨를 기다릴 때를 제외하고는 처음입니다. <laughs> 왜 웃으세요? 그럼 덕배 씨 첫사랑이 우체부 아저씨예요? 아, 네? <laughs> 장난이에요. 덕배 씨는 놀리는 재미가 있다니까요. 저, 미화 씨, 갑작스럽겠지만 저와 결혼해 주십시오. 미화 씨가 저와 결혼해 주지 않으시면 저는 속세를 떠나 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사실 저 첫눈에 반했습니다. 맞선 자리도 사실은 제가 우체국에 들리신 미화 씨를 몇 해 전에 보고서 아버님께 조르고 졸라서. 그래요, 그럼. 결혼하자고요. 지, 진심이세요? 진심이에요. 미화 씨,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삼십 년 후. 당신 우체부로 시작해서 우체국장으로 은퇴를 하네. 수고했어, 정말. 고마워. 이게 전부 당신 덕분이지. 홀가분하네. 치, 홀가분하다면서 얼굴은 왜 그리 죽상이야? 남들이 보면 은퇴식이 아니라 장례식인 줄 알겠어. 좀 무서워. 아, 그래. 그래야지. 자, 언제는 출근하기 지겹다더니 막상 은퇴하려니 아쉬워? 나도 잘 모르겠네. 내일부터 출근을 안 한다니까 실감이 안 나기도 하고. 저, 당신 은퇴하곤 이제 뭐 할 생각이야? 어, 저, 글쎄. 아직 구체적으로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냥 집에만 있을 생각은 아니지? 어? 에이구, 뭐라도 해야지. 은퇴했다고 집에만 있으면 어쩌려고. 내 친구 지숙이 알지? 그 집 남편은 은퇴하고 나서 공부하더니 자격증을 세 개나 땄대.
아, 그래? 대단하지? 당신도 은퇴했다고 탱자탱자 집에서 놀 생각하지 말고 뭐라도 해. 뭐 경비라도 하든지. 사람이 일 그만뒀다고 그냥 집에만 퍼져 있으면 나태해지고 우울해지는 거야. 그래. 나도 한번 생각해볼게. 몇 주 후. 여보, 자 이거 좀 쭉 들이켜. 어? 이게 뭔데? 당신 몸에 좋은 차야. 어, <laughs> 달달하고 맛있다. 음, 그치? 남기지 말고 다 마셔. 내가 당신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차야. 어디에 좋은 건데? 그냥 몸에 좋은 거야. 혈액순환도 도와주고. 음, 향기 좋다. 아유, 남편 은퇴하니까 좋네. 차까지 대령해주고. 그래, 여보. 그간 내가 당신한테 많이 소홀했지? 앞으로는 내가 당신 많이 챙길게. 아이고, 애들 다 키워놓고 이제 와서 왜 이래. 뭐 그래도 고맙네. 잘 마실게. 몇 시간 후. 아휴, 뭐야. 아휴, 깜빡 잠들었네. 아휴, 벌써 새벽 네 시잖아? 내가 언제 이렇게 깊이 잠들었지? 아, 이 사람은 이 시간에 어딜 간 거야? 어, 그래요. 나도 정말 짜릿했어요. 이런 기분 정말 얼마만인지. 저 사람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대체 이 시간에 누구랑 통화를... 그래요. 얼른 씻고 쉬어요. 당신 대체 어딜 다녀오길래 이렇게 땀이 흠뻑 젖은 거야? 어? 어, 당신 깼어? 내가 묻잖아. 당신 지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아, 저 그게 자, 잠깐 조깅 좀 하고 왔어. 이 시간에? 어, 그게 잠이 안 와서. 당신 방금 누구랑 통화했어? 어? 아, 무슨 소리야? 당신 방금 통화하는 거 내가 들었다고. 아니, 아니야. 당신이 잘못 들은 거겠지. 이 시간에 내가 무슨 통화를 한다고. 어서 마저 자. 며칠 후. 지수가, 큰일이다. 우리 남편 아무래도 바람났나 봐. 뭐? 천하의 덕배씨가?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말이 안 될 건 또 뭐니? 너희 남편 완벽한 남편이잖아.
완벽? 완전 벽하고 사는 것 같다고. 그럼 벽창호가 무슨 바람을 펴? 근데 이 인간이 분명 누구랑 새벽에 통화를 한 것 같은데 나한테 거짓말을 하더라고. 야, 이거 완전 바람 사인 아니니? 그래? 좀 미심쩍긴 하다야. 네 남편 거짓말 잘 못하잖아. 아, 내 말이. 그리고 은퇴하고 나서 밤마다 나한테 차를 타주더라고. 근데 희한하게 그 차만 마시면 잠이 쏟아져. 어머머, 아, 세상에. 야, 설마 약이라도 탄 거야? 그거 위험한 거 아니니? 모르겠어. 그러고는 꼭 새벽 네 시에 집 밖으로 기어나가가지고 해 뜨고 나면 아주 물에 빠진 쥐새끼처럼 흠뻑 젖어서 들어오잖아. 어머, 아유, 세상에. 내가 예민한 거니? 아니, 내가 들어도 많이 수상하긴 하다. 야, 지수가, 나 어째야 하냐? 너 네 남편 바람났을 때 어떻게 했니? 어쩌긴 지지배야. 현장을 잡아야지. 현장? 그래, 현장 못 잡으면 말짱 꽝이야. 요새는 간통법도 없어져서 당하는 년만 속이 썩어난다니까. 일단 무조건 증거를 모으고 현장을 잡아. 현장이라. 며칠 후. 아우, 여긴 인왕산이잖아. 이 새벽에 대체 왜 산에 올라가는 거야? 저 인간 왜 저렇게 걸음이 빨라? 어, 미치겠네. 아우, 도저히 못 가겠다. 아. 음? 아유, 이상하네. 방금 사람 소리가 들렸는데. 거기 누구 있어요? 이상하네. 잘못 들었나? 아니면 산짐승인가? 서두르자. 아우, 아우, 내 도가니. 어, 더 이상은 못 올라가겠는데. 뭐, 뭐야? 이 사람 순식간에 어디로 사라진 거야? 다음 날. 예, 현장은 잡았니? 현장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현장 잡다가 사람 잡는 줄 알았다. 뭐? 왜? 한평생 느려 터진 줄 알았던 양반이 산에서는 얼마나 날아다니는지 아주 인왕산 타잔인 줄 알았다, 얘. 내 체력으로는 등산로 초입이 한계야. 야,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웃기다. 체력이 딸려서 불륜 현장을 못 잡았다 그 말이야? 웃지 마, 얘. 난 인왕산이 그렇게 가파른지 몰랐어.
너희 둘째 며느리 철인 삼 종 경기 선수 출신이라 안 그랬니? 어, 저 그랬지. 근데 왜? 이참에 도움받아보는 거 어때? 무슨 도움을? 며느리한테 현장 좀 잡아달라고 해봐. 얘는 무슨 아침 막장 드라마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시아버지 불륜 현장을 며느리 보고 잡으라라고? 아니, 네가 도저히 무리라고 하니까. 아니, 너 체력 단련이라도 시켜달라고 하든지. 체력 단련? 그래, 너 죽어도 네 손으로 잡고 싶다며. 남들한테 남사스러워서 말하기 싫고. 그럼 별 수 있니? 네가 체력을 키우는 수밖에. 음... 세 달 후. 얘 아가, 이건 또 뭐니? 네, 어머니, 이건 천국의 계단이라는 운동기구예요. 근데 이걸 왜... 이게 단시간에 근지구력을 올리기에 아주 퍼펙트한 기구예요. 아, 그, 그래? 저, 이거 많이 높아 보이는데 괜찮을까? 아, 어머니, 괜찮아요. 세 달 동안 네가 괜찮다고 한 거 중에 괜찮은 게 하나도 없었는데. 아, 어머니의 엄살도 정말. <laughs> 이거 그냥 계단이에요, 계단. 네가 한 달 전에 나 암벽 등반 훈련 시켜준다고 클라이밍 시키다가 떨어져서 다친 엉덩이뼈가 아직도 시려. 아, 그러니까요, 어머니. 제가 처음부터 생각을 잘못했어요. 진작에 이 계단을 탔어야 하는 건데. 어머, 아유, 이거 이, 이 계단이 움직인다, 얘. 어떡해. 어머니 걸으세요. 계단 올라가듯이. 어, 그렇죠? 아. 어머, 어머, 아유, 은정아, 얘, 나 떨어지겠다. 어머니, 가볍게 삼 분만 걸어보세요. 아유, 내 도가니. 아유, 얘, 이거 언제까지 걷니? 계단이 계속 나와. 자자자, 어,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한 달 후. 아휴, 남편 불륜 잡겠다고 철인 삼 종 경기 훈련받은 년은 이 세상에 나밖에 없을 거야. 그래도 지옥 훈련이 빛을 보는구나. 예전엔 죽을 것 같더니 제법 올라갈 만하네. 기다려라, 김덕배. 오늘 내가 반드시 현장을 검거해 줄 테니까.
그래, 어제 나도 정말 짜릿했어. 맞아요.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짜릿함이었어요. 잠깐, 저, 저, 저건 뭐야? 동서 아니야? 천하의 미친 인간들. 야, 김덕배! 아, 여보. 어머, 저, 형님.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 니들이 어떻게 인두갑을 쓰고 이런 짓을 벌여? 여보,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잠깐 이리로 와봐. 더러운 손 놔. 아, 자, 저기 봐. 뭐, 뭐야, 이 사람들은 전부? 저, 여, 저, 잠시 주목해주세요. 여러분, 여기 제 집사람입니다. 인사드릴게요. 형님, 어떻게 말씀도 없이 이렇게 몰려오셨어요. 여기 전부 히말라야 산악회 사람들이에요. 인사하세요. 뭐? 히말라야? 일 년 전, 김덕배 시점. 이제는 정말 뭐라고 살아야 하나. 은퇴하니 쓸모가 끝난 것 같네. 우울하기도 하고. 아주버님, 은퇴 축하드립니다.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네요. 아주 재수씨, 고맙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두우세요? 그게 말이야. 막상 은퇴하고 보니 이게 축하할 일인가 싶기도 하고 그러네. 갈 곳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고 말이야. 내가 이 일을 꽤나 좋아했나 봐. 어머, 아주버님도 은퇴하고 나니까 우울하시구나? 응? 저도 사실 공무원 은퇴하고서 좀 우울했거든요. 매일매일 출근하다가 안 하니까 허전하기도 하고요. 어, 나도 그래. 저 그러지 마시고 히말라야 등산 모임 나와보실래요? 어? 히말라야? 마음이 헛헛할 때 산을 오르면요. 마음이 너무 편해져요. 저희 등산 동호회는 히말라야 등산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냥 인근 산만 타는 게 아니고 장기 목표까지 있으니까 동기부여도 되고요. 어떠세요? 어, 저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럼 나와보세요. 저희는 새벽 네 시부터 출발해요. 그래? 그럼 나도 한번 같이 가볼까? 네. 이왕이면 형님도 같이 나오라고 해보세요. 일단은 나 먼저 한번 나가볼게.
왜요? 형님 산 싫어하세요? 그런 건 아니고 내가 은퇴하고 이렇게 우울해하는 거 알면 집사람이 분명 신경 쓸 거야. 나 먼저 좀 씩씩해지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안사람도 데리고 갈게. 내가 그러고 싶어. 아, 정말 사랑꾼이세요, 아주버님. 일 년 후 강미화 시점. 아니, 그럼 이 사람아, 나한테 얘기를 하든지. 산 다닌다고 하면 내가 잡아먹어? 왜 말을 안 해서 사람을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어? 내가 민망해서 동서볼 낯이 없네. 아유, 아니에요, 형님. 그런 오해를 하셨다니 좀 충격적이긴 한데 저희 대화 내용이 그러니 그러실 만도 하죠. 저희가 그날 처음으로 난코스를 정복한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짜릿하니만이 그런 소리를 한 거예요. 아, 정말 미안해, 동서. 당신은 정말, 아, 미안해, 여보. 당신 걱정 끼칠까봐 말 안 한 거였는데 당신이 이렇게까지 오해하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 그럼 이때까지 나한테 매일 밤 준 그, 그 차는 뭐야? 당신 갱년기 불면증으로 고생했잖아. 내가 인터넷으로 알아보고 산 다니면서 직접 캤어. 뭐? 그래도 효과가 있는지 당신이 잘 자더라고. 대체 왜 그런 걸 말을 안 하냐고. 아우, 속 터져. 씨. 형님, 그러지 마시고 이참에 형님도 같이 히말라야 등반 모임 같이 해요. 그래, 여보. 당신도 산 좋아하잖아. 그러고 보니 여기까지 잘 올라왔다. 저 어떻게 된 일이야? 체력도 약한 사람이. 말도 마, 이 화상아. 당신 때문에 어떤 지옥 훈련을 했는데. 몇 달 후. 이야, 당신 이제 정말 날다람쥐 같다. 나보다 산을 더 잘 타는데? 여보도 우리 며느리한테 지옥 훈련 좀 받고 와. 곧 히말라야 가야 되는데 이렇게 페이스가 떨어져서 가능하겠어? 형님, 완전 우리 히말라야 모임 에이스예요, 에이스. 장비는 다 준비하셨어요? 안 그래도 책 보면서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어. 생각보다 준비할 게 엄청 많더라. 그래도 너무 재밌어. 고마워, 동서. 고마워, 재수씨. 자네 덕분에 아내랑 히말라야 준비하면서 얼마나 재미있나 몰라. 진작 은퇴할 걸 그랬어. 여보, 우리 히말라야 다녀오면 그 다음엔 철인 삼 종 경기 어때? 철인 삼 종 경기? 딱 좋다!
그 후 일 년 동안 히말라야 등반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한 저희 부부는 우선 히말라야 대신 한국의 등산 코스를 돌며 전국 일주를 떠났습니다. 함께 산을 등반하며 서로를 밀어주고 끌어주다 보니 전에 없이 돈독해졌어요. 아직은 우리에게 머나먼 히말라야지만 언젠가는 꼭 둘이서 히말라야를 정복하자고 약속했답니다.